요즘 뭐하고 지내냐면요. 진짜 솔직히 말할까요?
네.
미칠 것 같아요.
왜? 아유 참. 아유 또 밥을 혼자 먹어.
다이어트는 해야 할 때 하는 겁니다.
아유.
필요할 때. 다음에 이런 컨셉? 다음, 글쎄요. 다음이 있을까 <laughs> 싶은데.
있을까?
다음이.
다른 직업 있으세요? 아니, 없어요. 생각 중이에요.
다른 직업을. 와. 진짜 힘든 상황까지 왔구나 많이.
근데 되게 솔직하게 유나가 또 라방을 했네.
이게 언제야?
딱 그 터지기 일주일도 안 된.
아, 그래?
일주일도 안 된.
근데 너무 다행이다.
아, 나 왜 울컥하냐, 저.
되게